자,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문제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나온단 말이야. 최소공배수 이런 문제 나오지?
네.
그럼 무조건 이렇게 풀면 대부분 된다. A는 에이지, B는 비지로 놓고 풀어라는 얘기야. A와 B는 뭐야? 무슨 소? 서로소.
서로소.
G는 뭐야?
최소 공약수.
최대,
최대 공약수.
최소 공약수는 없어요. 최대 공약수. 그래서 에이지, 비지를 이렇게 해봐. 십팔하고 이십사를 해봐. 이렇게. 여기 뭐가 있어? 육이 있지. 삼, 사. 이 육에 해당하는 것이 G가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L은 뭐야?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곱한 거니까 에이비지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에이비는 뭐가 돼? 에이지, 비지니까 엘지가 되겠지? 또는 에이비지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런 관점으로 문제를 풀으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안 풀고 다르게 풀면 굉장히 힘들어진다. 요령을 알려줬으니까 이제 문제를 풀어야겠죠. 봅시다. 어떻게 풀리는지를 보란 말이야. 자, 에이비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에이지가 되고 비지가 되겠죠. 뭐 두 개 더하면은 A 플러스 B에 묶어서 G가 삼십삼 나와, 안 나와?
네.
그럼 삼십삼은 무조건 가만히 놔두면 안 돼. 소인수분해 해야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A가 B보다 크다. 인정?
네.
최소 공배수 밑줄 치고, 자, 뭐야? A, B, G지. 그걸 최대공약수 G로 나누면 몫이지.
네.
그게 이십팔이라는 거야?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이십팔이고, 어, 되는구나. 칠, 사, 이십팔 있구나. 칠, 사, 이십팔. 또는 십이 곱하기,
이, 사, 어, 십사, 십사 곱하기
아니다. 십사 곱하기. 근데 그건 안 되지. 왜냐면 에이비는 서로 소잖아. 에이비는 무슨 소?
서로.
서로 약수가 있으면 안 되죠. 이십팔, 일도 있잖아. 그지? 근데 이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두 개 지금 이것도 만족시켜야 되거든요. 이거 안 되고 이거 칠다 사니까 칠, 사 하면 십일이 되잖아. 아, 그럼 G가 삼이 되겠네. 인정? 음. 그럼 A는 몇이야?
칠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일이고 B는 몇이야?
이십일, 십이,
이게 쉽게 풀려 안 풀려?
풀,
응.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아까 내가 말대로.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지. A 마이너스 B 약수의 개수지. 그럼 이십일 빼기 십이니까 구의 약수의 개수 삼의 제곱이니까 세 개, 일, 삼, 구 그냥 해도 되고.
세 개,
답은 세 개가 되겠지.